자, 사도행전 15장 15절 말씀 우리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시작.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사도행전 15장 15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읽을 귀한 말씀을 가지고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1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다 같이 시작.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선지자들의 말씀과 지금 주님이 하신 말씀 일치한다. 틀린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바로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말씀의 제목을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의 일치를 경험하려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하신 말씀, 그리고 지금 나에게 지금 이루어진 상황, 말씀이 옛날 거니까 나랑 상관없는 게 아니라 지금 나와 어떻게 적용이 되고 그것이 어떻게 일치한지 그것을 살펴보겠다라는 거죠. 자, 첫 번째, 말씀의 일치를 경험하려면요, 서로의 눈높이가 맞춰져야 돼요. 서로의 눈높이. 자, 먼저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12절 시작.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라고 돼 있죠. 자, 앞에 내용에서 어떤 일이 있었기에 지금 온 무리가 가만히 있을까요? 여기 다시 보세요. 12절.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어제 여러분 말씀에서 어떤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가만히 있는 거죠. 예, 요거를 이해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동안 바울과 바나바가 모세의 율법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그 이방인들에게 막 복음 전했잖아요. 그 복음을 전했더니, 자, 1절로 한번 가봐요. 자, 15장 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유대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는 아니야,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얘기하는 거 그거 거짓말이야, 잘못된 거야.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돼. 그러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믿음으로 막 하나님 말씀 전하면서 그냥 다 된 밥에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재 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 있죠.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다툼이 일어난 거죠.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하고 복음 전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갑자기 막 몰려오더니 그거 아니야, 틀렸어 막 그러면서 이제 방해 공작을 하는 거죠. 자, 급기야 이 다툼 때문에 바울 일행은 예루살렘 공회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예, 끌려가는 거죠, 공회로. 그래서 공회에서 베드로가 하나님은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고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구원하신다, 그렇게 막 얘기하면서 그 변론을 듣고 온 무리가 가만히 있었다, 그 얘기예요. 예, 이걸 변론을 하고 나니까 듣고 보니, 그리고 유대인들이 그렇게 변화된, 이방인들이 변화된 거를 보니 듣고 보니 맞네. 그랬더니 12절 다시 보세요. 온 무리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가만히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행하신 그 수많은 일들 중에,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12절을 다시 보세요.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 행하신 뭐와 뭐 표적과 기사에 관해서 막 말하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그 사람들에게 이제 설득을 당했으니까 이제 거기서 완전히 이제 그냥 딱 못을 박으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표적과 기사에 대해서 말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 말을 했다, 그런 얘기예요. 왜 이렇게 했냐면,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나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뭐를 빨리 보여줘야 이해가 빠르다면 표적과 기사를 빨리 얘기해줘야 이해를 빨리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지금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그들을 설득하겠다, 그런 얘기죠. 뭐 하고 있어요? 눈높이를 맞추고 있는 거죠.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말로만 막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했대, 그게 아니라 표적과 기사가 있었던 그 이방인들, 그런 것들의 사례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표적과 기사를 좋아하는 그 유대인들이니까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자신들과 함께 일하는 그 성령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는 거죠. 자, 적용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가정이나 직장에서 구원을 위해 눈높이를 맞춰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보면 사람마다 눈높이가 다 다르잖아요. 저희 집도 내 아이가 다 다르잖아요. 막내 아이들은 막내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야 돼요. 큰 아이는 큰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적용도 하고 말도 해야 이해가 쉽고 빠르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우월감도 있고 여러분들 열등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우월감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하면 그 사람이 이해를 못할 때가 있잖아요.
또 열등감 가지고 아우 내가 내가 그냥 아유 저 사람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스스로 스스로 그냥 말을 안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복음을 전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대할 때 눈높이에 맞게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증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 눈높이가 있는, 눈썰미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말씀의 일치를 경험하려면요, 내 삶이 말씀과 맞춰져 있어야 돼요. 자, 우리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13절 다 같이 시작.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자, 여러분 거기 밑줄을 쳐요. 야고보 밑줄 치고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여기다 밑줄을 쳐놓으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 갑자기 야고보가 등장하죠? 야고보가 누구예요? 우리 야고보 우리 12장에서도 등장했는데 그때 야고보는 죽었잖아요. 근데 여기 야고보가 두 명이에요. 예, 죽은 야고보가 있고 지금 그러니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이미 순교했어요. 순교했고 지금 나오는 야고보는 누구냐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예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두 명 중에 앞에 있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죽었어요. 순교했어요. 두 번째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 동생 야고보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른 건 아니에요. 거기 보면 이제 나중에는 뭐 기둥같이 쓰임 받지만 마가복음 3장 이런 데 보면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미쳤다고 하고 막 비방하고 그 예수님의 가족, 어머니, 형제 누구냐, 동생들 누구냐 막 그럴 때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동생으로 사는 게 이게 사실 힘들고 어려운 거죠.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이런 거예요. 내 형인데, 내 가족인데 막 사람들이 막 무시하고 막 돌 던지고 아니 막 찬양하고 막 이렇게 추켜 세워주고 높으면 좋겠지만 막 비난하고 막 손가락질하는데 우리 형이라고 이러고 얘기해 다닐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없죠. 창피하고 피하고 싶고 막 그런 거겠죠. 근데 나중에 고린도전서 이제 5장 이런 내용을 보면은 나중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야고보가 만나요. 그리고 예수님 진짜 만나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변화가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예루살렘 공회의 의장으로서 야고보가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발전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온 인류의 이방 선교를 위한 어떤 법적 판결을 이 예루살렘 공회에서 내려야 되는데 거기에 수장으로 야고보가 딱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혈통을 좋아하는 이 유대인들에게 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그 철없던 야고보가 어느덧 성장해가지고 딱 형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바울과 바나바 편에 서서 그들에게 그들이 한 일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니까 얼마나 큰 효력이 있겠어요? 인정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동생이 나도 너희와 똑같이 예수님을 비난했었다. 그러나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났다. 그 만나고 난 다음에 나도 그렇게 죄 고백하고 나도 변화됐다. 그 예수님을 나도 만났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게다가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라고 부드럽게 얘기하니까 그 말에 설득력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야고보는요, 오늘 이제 16절 17절에서 아모스 9장 11절 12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아모스 9장 11절 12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자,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16절 17절 다 같이 시작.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야고보가요, 이 아모스 말씀을 딱 인용하면서 딱 이게 적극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가 뭐냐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이 주를 찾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것이다 라는 것을 아모스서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걸 가지고 적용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15절과 18절 말씀이 나온 거예요. 자, 15절 말씀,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같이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아모스서에서 나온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도 그대로 일치된다. 자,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제 느끼는 건 뭐냐면 베드로나 스데반, 바나바, 바울이 한 말이나 저 수백 년 전의 선지자들, 아니 아모스가 언제적 사람이에요? 수백 년 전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한 기록된 말씀이나 일치한다 그 얘기예요. 예. 할렐루야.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도 일치하는 능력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고대 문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을 펼칠 때 고대 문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마 야고보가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내가 이 말씀을 믿었다. 이 말씀대로 그대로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느냐. 이방인들이 지금 구원받아 주께로 돌아오고 있는 그 역사가 이미 아모스서에서 이야기한 그 말씀과 똑같지 않냐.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엄청난 일을 한다고 여러분, 내가 직장에서 가정에서 높은 사람이라고 해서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여러분 돌아보셔야 돼요. 내 자체가 말씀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야 사람들에게 설득력이 있지 않겠어요? 말씀을 깨달음을 가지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모습을 여러분의 가족에서 그리고 자녀들에게 먼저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 성령의 돌보심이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볼게요. 우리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이야기하죠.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입니다. 성령은 예수의 영이라고 그랬는데 그분이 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와 함께 사는 거죠. 그러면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분과 함께 사는 건데, 만약에 내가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는데 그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다면 그 사람은 지금 그 안에 성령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맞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싫은 소리를 해도, 날마다 그게 듣기 싫은 말씀이어도 그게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한다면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그 인생이 성령의 돌보심을 받고 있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게 성령의 돌보심을 받고 싶으세요? 예, 그러면 그 구약에 있는 말씀이든 신약에 있는 말씀이든 오늘 선포되는 말씀이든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기고 순종하세요. 그럴 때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 가족을 돌본다 하면서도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나는 말씀 아닌 다른 것을 최고라고 여기면서 예배와 섬김을 빼먹고 있지 않습니까? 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말씀의 일치를 경험하려면요, 주께로 돌아오는 자를 배려해 줘야 돼요. 자, 그게 말씀과 일치를 또 경험하는 방법이에요. 자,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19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자, 여러분, 그러므로라고 되어 있죠? 그러므로라는 내용은 무슨 내용이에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고 이제는 구원을 얻으려고 정말 이제 이 문턱을 넘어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려고 하는 새 가족들, 새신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이제 밑줄을 쳐야 되는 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뭐하게 하지 말라? 괴롭게 하지 말라. 자, 거기다 밑줄을 한번 쳐보세요. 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제 뭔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첫 발을 내딛고 딱 들어오는 사람에게 율법 지켜라, 할례 받아라, 11조 해라, 뭐 해라 하면서 그렇게 말하는 그 이방인들을 그렇게 괴롭히지 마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바울과 바나바가 얘기 듣고 야고보가 이렇게 딱 보니까 지금 이제 새롭게 이방인들이 막 이제 몰려오기 시작하니까 새 가족들이 그 사람들에게 야, 요것도 시키고 저것도 하라 그러고 이렇게 아는 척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런 지금 분위기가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한 줄기 빛 같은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 믿으려고 교회 왔는데 할례 받아라, 율법 지켜라 그랬을 때 여러분 느낌이 어떨까요? 이게 뭐지? 나 이제 예수 믿고 이제 뭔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게 뭐지? 하면서 가슴이 확 막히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은 새 가족이 아니라 모르시잖아요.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옳은 기준이라고 해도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보다 높이 올리는 순간 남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람들이 구원받아 왔는데 자꾸 뭔가 잣대를 대려고 그러고 뭔가 자꾸 뭔가 율법을 대려고 그러고 하니까 힘들어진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은 복된 소식, good news, 기쁜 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예수 믿으려고 하고 교회 왔는데 막 그냥 헌금해라, 막 11조 봉투는 여기 있다 막 하면서 막 그냥 강요하고 봉사해라 이렇게 강요한다면 그게 기쁜 소식으로 들리겠냐는 말이에요. 기쁜 소식으로 안 들리는 거죠. 아니, 다시 보세요. 이게 지금 제가 새가족이 교회 오니까 하는 얘기가 아니라 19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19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뭐하게 하지 말고, 예. 아니, 지금이나 예전이나 똑같은 거예요. 괴롭게 하지 말자. 지금 이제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 믿음을 내세우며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지체들을 괴롭히는 건 무엇입니까? 예. 혹시 자기 믿음의 잣대를 가지고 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은지. 예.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에게도 마찬가지겠죠? 예. 정반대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괴롭힘 당한 것은 또 무엇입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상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오늘 잘 정착하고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권면하고 믿음의 일치를 이루는, 신앙의 일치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믿지 않는 내 가족, 내 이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들을 이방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의 돌보심으로 주께 찾으려고 한다면, 그 사람들에게 뭔가 빛이 보이면, 예수 믿으려고 빛을 보이게 된다면, 여러분 눈높이를 맞춰주세요.
눈높이를. 내 수준에서 보지 말고 눈높이를 맞춰주세요. 뭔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 삶이 말씀과, 그리고 또한 내 삶이 말씀과 일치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들이 주께로 돌아왔을 때 나를 통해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 네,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공동체 안에 교제를 통해서 진짜 눈살 찌푸리는 일이 없도록, 교회 안에 누가 왔는데, 새 가족이 왔는데, 속해 왔는데 눈살 찌푸리는 일이 없도록 배려해주고 그 사람들 잘 섬겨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제 지난주에 이제 그 집사람 쪽 형제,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사촌 동생의 가족이 교회에 왔었어요. 네, 저번에 왔을 때는 둘이 왔는데 애를 낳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족이 이제 왔는데 애기 요만해, 요만해요, 요만해. 어우, 요만한데. 저 진짜 애기 많이 안아보고, 저도 기저귀를 10년 동안 갈았거든요. 애기 계속 막 나오니까 기저귀를 10년 동안 갈았어요. 그리고 진짜 막 안아주고 이걸 하는 거를 정말 잘했는데, 아니 또 이제 시간이 지났다고 또 애기를 안으려고 하는데 제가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두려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 어떻게 놓칠까. 그러니까 저도 지금 새로운 어떤 생명, 새로운 아이, 이런 아이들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저도 10년을 그렇게 했는데도, 아기를 키워봤어도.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새 가족이 왔을 때도 어떻게 대해야 되고 어떻게 그 사람을 살펴야 되는지, 야, 이거 기도해야겠구나. 이거 그냥 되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한 영혼이 교회에 와서 잘 정착하는 일은 정말 기적 같은 일인 거예요. 근데 이방인들을 향한 이 마음을 아시겠어요? 예, 느껴지세요? 예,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교회에 잘 정착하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자기의 이름을 위한 백성으로 취해 주시고 날마다 이렇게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믿지 않는 내 가족, 내 이웃들도 이런 성령의 돌보심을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를 찾게 하게 하는데 믿음 없는 그들과 눈높이를 맞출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또 그들이 나를 볼 때 아, 신앙의 사람으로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하나님 그런 것들을 멀리하게 하여 주시고 죄를 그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 악한 생각이나 나쁜 것들이 다 떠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 거룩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